이번 시즌은 굉장히 두려운 것 같아요. 네, 저 또한 굉장히 위험하다고 생각합니다. 여태까지 이렇게 많은 시즌 해오면서 한 번도 일어나지 않은 일이 벌어지고 있잖아요. 솔직히 좀 무서웠어요.
어...
저도 그렇게 될까봐 반반 봅니다.
오늘 되게 응원도 많이 와주시고 했는데 그거에 보답해서 좋은 경기력 보여드리겠습니다.
경기 준비 끝났습니다. 여러분의 뜨거운 박수 첫 번째 매치를 시작하겠습니다.
찾아오시는 분들도 충분히 많고 보기 좋은 것 같습니다.
어? 게이트 서치? 아, 겟정찰?
네.
맞습니다.
와, 근데 진짜 안전하게 하는 게 게이트 정찰을 하는데 앞마당 뒤에 이제 언덕까지 서치를 하고 서치를 가거든요?
예선 탈락, 사 강, 그다음에 이제 예선 탈락 뭐 이런 식으로 지금은 구성이 되어 있는데 열다섯 번째 시즌에는 지금은 어, 또 예선을 통과를 해서 일 일차에 올라온 정민기 선수입니다.
보통 저런 데는 이제 토스가 테란전 잘 안 찾거든요.
이전만큼의 떨림은 없다 이런 이야기를 또 했었거든요.
테란이 토스전 찾을 줄 몰라도.
네.
근데 저기까지 찾는 거 보면은 진짜 이거는 내가 안진마가 보이는 운영인 거예요, 이거는.
상대 종족전에서 패배가 육 패, 정민기 선수는 두 번 경기를 펼쳤는데 이 패.
네, 뭔가 장윤철을 흔들 수 있을 만한 변수를 첨가해가지고 오지 아, 않았을까 생각을 또 해봅니다.
토스는 와, 근데 진짜 이게 안전하게 하는 게 보시면은 여기서 인구 십사에 질럿까지 찍었거든요?
입구 막아두고요.
게이트 정찰하고 십사 질럿까지.
올라갑니다. 넥서스 좀 이어지고 있어요.
와, 이거는 진짜 내가 초반에 뭐 절대 안 당했다 이런 마인드예요, 그냥.
테란으로서도 프로토스 상대로 이맵에서 아, 좀 이거든요.
와, 근데 이거 probe 길쭉이는 이거부터 시작이거든요?
네. 한번 내보내고 있습니다.
probe부터?
신경력 계속 이어지죠.
네, 나오는 과정에서 이미 좀 맞았기 때문에
오우.
아이고, 많이 맞는다.
오,
다, 어,
와, 와, 와. 이거
야,
다섯 대?
됐어요?
delay 없이 그냥 뒤에서 계속 지금은 테이저건을 쏘고 있기
네.
벌써 다섯 대 많이 맞았어, 이미.
때문에 괴롭습니다.
체력은 뭐 사실상 좀 이 절반 가까이 빼놓은 상황이고요.
근데 여기서 지금 보시면은 가스를 계속 파죠?
아니, 고작 정찰 한번 나가는데 목숨 걸고 나가야 돼요.
요거는 two factory 아니면 one fac one star인데 일단 two
네.
자, 여기서 일단 오!
factory 가능성이 좀 있어 보이고, 일단 무난한 더블 command는
삼십,
와, 이십오 집요합니다.
아니에요, 테란이.
이십오예요.
무난한 더블 command는 아니고 two factory 일단 two fac
와, 이거
아,
올렸어요.
어, 많이 어?
위험한데요?
앞질러 가면서 지금은 상대방을 좀 때리고 있고 zealot은 그 와중에 시야 밖으로 위쪽 등선 활용을 해서 시야 밖으로 이미 당도를 해 있습니다.
일단 two fac을 올렸고, 자, 이거 근데 저 two fac 위치가
네, 일방적으로 지금 얻어맞고 있습니다.
뭔가 느낌이 저 dragoon이 왔을 때 보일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two factory가.
네, 상대에게 상대가 어떤 것을 준비하고 있는지 눈으로 확인하고 싶은 이런 욕심이 있었는데
네. 오우.
일단 이거 커요. zealot 본 건 커요. 그래도 일단 zealot은
가스를 계속 또 수급을 하고 있었던 모습이 있었거든요, 정민기.
그렇죠?
한 대, 한 대까지? 어, 한 대까지만.
봤어요. 예, 상대 의도를 모릅니다.
네.
그러니까 one zealot one cannon 노사없다는 건 빠른
근데 이거 보이지 않나요? 안 보이네. 딱 안 보이네.
따로 올라가죠.
확장인데 이 흐름을 알아야
드라가 오면 보일 것 같은데?
팩입니다.
되는데요.
네.
그렇죠.
어쨌든 빠른 이, 템포의 공격이 성공된다면 상대방의 빠른 확장을 가져갔을 때 이걸 먹잇감으로 삼아야 됩니다.
드라가, 아, 근데 이거 노사원 멀티거든요? 노사원 멀티라
네.
네.
변수를 만들 수 있는 것은 진짜 거침없이 빠른 공격, 그게 실수를 유발하면서 또 얼마 안 되는 자신보다 적을 수밖에 없는 어떤 그 유닛이 예, 한꺼번에 좀 사라지게 됐을 때 만들 수 있는 변수들이 크거든요.
이거 투팩이 잘하면 통할 수도 있어요. 여기 근데 여기가 좀 근데 그건 있어요. 러쉬 거리가 멀거든요, 살짝. 일반적인 맵보다. 약간 일반적인 사인용 맵 대각선 같은 느낌이기 때문에, 아, 근데 two fac 보였다 이러면은 알지.
네. 그래서 뭘 하는지 지금은 알려달라라는 식으로 자, 입구 쪽을 두드렸고
왜냐면은 지금 애돈다는 거 봤어요.
어, 이게 추가 팩토리의 위치가 입구 쪽이랑 너무 가깝고 지금 마린을 너무 많이 뽑고 있다는 걸 들켜버렸어요.
근데 곧 탱크가 나와서 때릴 거거든요, dragoon을. 그러면은 저 애드온이 방금 달렸는 탱크가 나와서 날
네.
네, 뭔가 좀 이상하거든요, 프로토스 입장에서.
때린다? 그럼 무조건 two fac인 거 알 수 있거든요?
그렇게 되면은 공격적으로 받아들일 수 있죠. 상대가 띄울 수 있는 변수, 어차피 앞마당은 지금은 늦은 상태이니까 상대가 띄울 수 있는 변수는 밀고 나오는 것, 예, 띄우는 거라고 지금은 생각할 수 있죠.
어, 무조건 two fac인 거 알아요, 이거는. 저기 첫 팩에 생각 안 할 거거든요? 왜냐면 방금 애드온 다음에 탱크가 나왔어?
계속 머리를 뽑고 있습니다.
탱크 하나 나왔습니다. 지금 확인까지 했고요.
말이 안 되거든요?
예, 지금 시기에 머신 샵이 팩토리, 첫 팩토리에서 붙을 수는 없었거든요.
자,
네.
그래서 지금은 뻔히 알고 있는 상태라서 한결 좀 부담이 좀 덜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투팩은 그래도 조심해야 돼요.
근데 일단은 알긴 알 건데, 그러니까 저게 보일 것 같더라고, dragoon이 오면은.
예, 변수가 한 걸음 분명히 있습니다. 치고 나왔을 때 기본 유닛이 어, 테란이 많은
그냥 봐도 상관없단 마인드로 한 건지 아니면 좀 긴장이 돼서 그런 건지.
어우,
상태에서의 이고 탱크를 아, 다수 모아가지고 한꺼번에 치고 나온 거와는 자리를 잡고 그렇게 얇은 벽, 앞마당과 아, 본진 그 상대방 본진 사이를 포격할 수 있는 얇은 벽을 박성균처럼 아, 타면서 이제 공격을 했을 때 괴로운 요소들이 있거든요.
근데 이게 일단 좀 세긴 세요. 왜냐면 마린이 많은 투팩이라서 약간 거의 반 올인. 어? Starport까지? 그냥 이거는 그냥 올인이에요. 반 올인이 아니에요. 그냥, 그냥, 그냥 완전 올인입니다 이거. 완전 올인인데 이거 근데 쭈기가 못 막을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부랴부랴 지금은 로보틱스와 더불어서 어, 지금은 리버까지도 준비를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이거 투팩 같은 경우는 진짜 한번 실수하면 못 막는 거라서. 그냥 지금 게이트가 좀 느리거든요?
네, two fac 계속 돌리고 있습니다. Starport까지 올리고 있어요. 정민기.
이건 진짜 목숨 걸고 가는 투팩 머신인데요.
삼십오에 two gate 지었는데 이게 일반적으로 짓는 타이밍보다 좀 느리거든요, two gate 타이밍이.
그 지금 starport까지 올렸다는 것은 그냥 미래를 바라볼 생각이 없어요, 그냥.
그래서 사실상 one gate로 이 투팩을 막아야 된다는 소리인데,
그렇죠.
네.
지금 본진 베이스에서
근데 막기가 좀 쉽진 않아요.
플레이하는 장윤철 선수의 셔틀 플레이뿐만 아니라 예, 끊임없는 견제에 괴롭힘을 당한 요소들이 굉장히 많은 맵이기 때문에 단기간에 지금은 승부를 보고자 예, 탱크 셋, 마린, 그다음에 이제 바, 어, vulture까지 마인 개발을 해서 끌고 나왔습니다.
많아봐야 사드라거든요. 많아봐야 사드라인데 two vulture 오 마린 삼 탱크라서 자 이게 좀 사드라 나왔고 지금 딱 오드라 찍혀있거든요. 근데 테란 two vulture 계속 오기 때문에 이게 막기가 좀
네.
레이스까지 뽑아주게 된다면 상대방이 셔틀 플레이 뭐 이런 것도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어, 지금은 또 이제 아, 애드온을 붙인 상태에서 dropship을 활용을 한다면
쉽진 않은데 좀 시-, 살짝 느려요. 예, 살짝 느리게 하고 있고 이제 게이트 찍었죠?
네.
중앙 쪽은 일단은 테란이 잡고 있을 수밖에 없어요.
투팩인가 눈치 챘기 때문에 일단은 배틀까지 짓는 모습.
그렇다면 본진 쪽 드랍 뭐 이런 것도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근데 이거는 vulture drop이고 나발이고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은 지금 이 삼 탱크 타이밍에 피해를 많이 주냐 못 주냐예요.
그렇죠. 나옵니다. 정면으로 과감하게 밀어붙이면 수비 라인은 정면으로 이제 배치가 되기 마련인데 그러면은 그 정면으로 배치되는 어떤 병력을 우회하는 뭐 dropship 공격, 박성균 선수도 한번 시도를 했었습니다만 타이밍상으로 괴롭힘을 당한 이후에 들어갔기 때문에 캐논 하나가 있었기 때문에 성공을 못했었던 상황이 있잖아요.
이거는 벌드는 이거는 어 근데 왜 안 가지? 가면서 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그러면은 그건데 vulture drop을 해서 입구 쪽에 마인을 깔면서 정면 치는 거거든요?
근데 그거보다 타이밍이 빠릅니다.
근데 이거는
지금 분위기는.
네.
어?
오히려 안 좋은 게 삼 개 병력이 나와요.
오, 떨어졌어요, vulture가.
마인을 예, 마인을 깊숙하게 지금은 어, 매설을 해놓고 저 지점을 포인트로 해서 나가겠다라는 이런 이야기가 되는 건데
토스가 삼 개 병력이 나와 계속 나오거든요. 투팩트 삼 게이트라서. 이거 그냥 바로 갔으면 웬 더 좋았었겠다. dropship 같은 거 안
예,
게이트에 병력 생산.
쓰고.
삼 게이트, 삼 게이트.
팩 치고는 러쉬가 좀 늦은 감이 있어요.
근데 이건 시즈 모드가 시즈 모드 했나 보다. 이런 이러면 시즈 모드예요.
네. 근데 이건 예, 준비된 게 있기 때문에
Siege mode. Siege mode를 했, 했으니까
네.
활용을 하려고 하는 것 같거든요.
지금 여기 천천히 간 거거든요. 시즈 모드 했으니까.
그렇습니다.
그쵸, 시즈 모드죠?
연계 플레이를 지금은 기- 기대하고 있었기
어.
오우.
때문에 dropship 생산을 눌러놓고 지금 이 자리를 자, 아, 잡은 거거든요.
시즈 모드를 기다린 것 같아요, 그냥. 어. 왜냐면 vulture speed up도 안 되고 보니까.
마인에 대한 변수는 옵저버를 일찍 준비를 했고 삼 게이트이기 때문에 지금 후속 병력이 도착할 수 있는 부분을 장악을
근데 이거는 별로 안 좋은 플레이거든요. 왜냐면은 이게 사실 이러면 토스가 병력이 계속 쌓이기 때문에
네.
하고 예, 이후에 플레이를 하려고 할 텐데
Dropship.
좋은 플레이는 아니거든요, 이게.
네, 병력 돌리고 있어요.
오, 예, 눈치는 챘어요.
네.
바로 갔어야 됐을 것 같은데, 그냥 투탱크, 투벌처 때부터.
자, 이게 또 이제 예, 난입하게 됐을 때 테란은 또 이 본진 쪽 고통을 받을 수 있다 보니까 어떻게든 여기서 이 발목을 잡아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냥 투벌 때부터 바로 간 게 훨씬 나았을 것 같은데, 일단은 이거는 좀 막힐 가능성이 높아졌어요.
그렇습니다. 저 공간을 빼앗기게 되면 dropship도 안 통해요.
시간, 시간을 벌어서.
저 능선은 잡고 있어야 됩니다. 지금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냥 예, 최대한 예, 유닛 생산 흐름이 여기 지금 실어 나르겠 계단식으로 실어 나르겠다라는 의도거든요.
네. 오, 아래쪽으로. 네.
봤습니다.
자, 지금 옵저버를 통해서 오.
아, 이거는 근데 실어나르기 탱크?
뭔가 좀 이상하다는 거 느꼈을 때 본진 쪽 상황을 한번 봐야 될
근데
만나고 있어요.
것 같아요.
이거는
네.
여기다가 내리고
없어요.
막을 수밖에 없는 게, 왜냐면 이게 구조적으로
견제할 준비하고 있는데요. 야, 언덕 위. 오.
아, 본진 쪽 커버 여기 지금 시즈 모드를 해야 되는데
토스 들어가기 너무 많아요. 이게 지금
네. 아, 이거 타이밍 타이밍.
아, 네, 멈췄죠 뭔가.
토스 들어가 너무 많아가지고 이거는 좀,
네, 거기다가 아, 레이스까지 터져요.
예, 그렇습니다.
어,
상대가 빠르게 인지 인지를
와,
좀 제 생각엔
하고
길막.
좀 빌드가 좀 잘못 준비한 것 같아요.
빠르게 인지를 하고 지금은 본진 쪽 마린으로 막아줍니다.
솔직히 냉정하게 이거는. 왜냐면 이게
예, 이게 작전이 약간 좀 허술하다는 느낌이 드는 게 이게 투팩을 시작했다면 경기를 끝내야
무슨 의도인지는 알겠거든요. 무슨 의도인지 알겠는데 좀 약간
어우.
되거든요. 근데 어느 한쪽에 일꾼 피해 정도만으로는 만족
준비를 약간 좀 살짝 잘못한 느낌?
근데요.
왜냐면 이런 투팩은 진짜 한 타이밍 병력이 앞설 때 싸워야 되거든요?
없어요. 여기 하다 못해 드랍이라도 완벽하게 성공해주면서 probe라도 싹 다 좀 잡아내는 그림을 만들어줘야 되는데 네.
근데 시간이 가면 갈수록 토스가 쌓이는 양이 훨씬 많은데
지금 이 본진 지역 보면은 이게, 이게 투팩 시작이다 보니까 일꾼도 이 많다라고 볼 수 없거든요.
이게 투팩, 어?
네, 어이 뭐
예, 예, dragoon이 이거
장덕구?
말을 안
장덕구 자기 드론
어, 예, 예,
들었나요?
깨기?
예, 예, 말을 안 들으면은 야, 이렇게 지금 위에서 제대로 어디 그냥 죽어라.
어, 자기 드론 깨기!
예, 너 죽어라.
아,
지금 왼쪽 dragoon들도 떨고 있어요.
없어도 된다.
나까지 죽이는 거 아니야?
네.
<laughs>
어, 그렇죠.
장덕구.
여기서 굉장히 강합니다.
어, 특히 이 친구.
그러면서 여기서 오, 이제 똑바로 하자.
네,
제대로 하자.
네, 좀 무서울 거예요.
어? 더블 starport?
네, 자, 본인 쪽 자원 나가고 있습니다.
긴장을 많이 했나보다. facility stargate가 이미, starport가 이미 있는데
추가 병력 거기다 셔틀까지 보유 중.
더블 starport였거든요?
조금씩 전진하면서 정민기 영역
네.
와, 언덕템.
확보를 해야 됩니다만, 오!
와, 언덕 templar!
아, 이 위치가 정확히 들어가네.
와, 제대로. 네, 터지진
와와와와와와.
와, 이렇게 그냥
않았어요.
네.
그래도 때리면서 지금 어떻게든 자, 수리 작업 들어가야 됩니다.
병력이 안 죽어도 스톰만 쏘는 것만 해도 이미 토스가 이미
예.
많이 맞았어요.
이득이에요.
깜짝 놀랐을 겁니다.
네.
어, 정체된
여기서 지금 토스 병력이 다 죽어서 토스가 이득이거든요?
해골 아, 아야, 치면은 예, 그 자리에서 지금
네.
근데 원래 이게 쭈기 스타일이에요.
맞아놓은 어떤 그 스톰을 맞아놓은 탱크가 있기 때문에 또 체력 소진이 되고 여섯 시 command center를 노리고 있는 또 투통된 dragoon 병력이 아직까지 지금은 있거든요.
뭐냐면은 쭈기는 뭐 다른 토스처럼 이렇게 한 방에 네다섯 대 꽝 붙는 게 아니고 병력 두 부대에다가 one 셔틀 이용해가지고 셔틀에는 템만 태워놓고 그냥
이 지역.
맞습니다.
병력 두 부대 던지면서 스톰만 쏘거든요?
네. 아, 여기서 탱크 손해가 좀 발생했고요.
이게 좀 약간 쭈기 스타일이어가지고 이렇게 하면서 갉아먹으면서 약간 좀
네, 게다가 지금
저 병력을 밀어내는 것도 이게 쉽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조금씩 조금씩 갉아먹거든요.
네.
시간이 걸려요. 당장에 지금 파먹어야 되거든요. 지금 추가 확장을.
맞습니다.
네.
본진 자원이 끝나기 때문에 더 이상 추가 자원 확보가 지금 없어요.
근데 지금은 너무 유리하니까 그냥 전병이 끌고 와서 한번 싸울 것
시급합니다.
능선 쪽에 지금은 병력이 많이 몰려져 있는 이런 상황인데 command만 날렸다가 괜히 command 날리고 교전하다가 아, 나중에 멀티를 먹으려고 보니 command는 깨져 있더라.
같네요. 약간 예, 이거는 그냥 전병력 가도 밀 수 있죠.
막 이런 상황이 나올 수도 있어서
그리고 옵저버 떠있기 때문에 상대 배치랑 이런 거 다 보고, 다 보고 있기 때문에
마인 매설 다시 하고 단단하게 수비.
네. command만 command를 우선 내려놓는, 자, zealot 던져놓고 다시 templar입니다.
또 두 부대만 쓰죠, 일부러?
자, 이거 좁은 길. 아, 이 위치에 지금 머리 위로 이 스톰을 뿌리는데요.
딱 두 부대만 써가지고.
다 맞아요.
아,
아, 여기서 손해가 좀 발생합니다. 인구수 격차 많이 벌어졌어요.
네.
자, 이 위치.
아, 이미 테란이 한 군데밖에 못 먹고 있는 입장이다 보니까 이게 소모전도 그냥
네.
와,
적당히만 해도 평소 이상의 효과를 보거든요.
어우. 네, 이 위치에 병력이 내려온다. 그 계산을 장윤철 선수 계속하고요.
네.
여기서 낚시를 하고 있어요.
이거는 뭐 이미 테란이 그냥 방법이 없어요.
예. templar 그러니까 zealot 던져놓고 스톰으로 아, 낚시에 성공을 하거나 이 좁은 골목을 지금은 어, 빼앗지를 못하면은 멀티를 먹기도 너무 어렵거든요.
이거는 진짜 아예 방법이 없습니다. 이거는 테란이 이길 수 있는 수단이 없어요. 이거는.
네.
command를 지금쯤은 날려서 이미 앉혀놓고 에스씨브이를 붙여야 되는데 arbiter가 나올 때까지 그 행동을 못했습니다.
와, 아비터가 벌써 나왔어?
그 얘긴즉슨 예, 능선에서 계속 교전을 펼치고
네.
지지.
지제.
어,
체제 장윤철 완벽하게 들어맞고 더 많은 자원을 허용하지 않았습니다.
지지가 맞아요.
그 결과 승리를 따내고 승자전 진출.